지금 현재 이 여론 어, 인정되지 못한 여론조사를 가지고 전국위원회도 안 주고 전당대회도 안 없다는 것에 대해서 긴급하게 내일 다시 합의하에서 합법적인 이제 그런 것을 그건 이제 내가 결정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래요.
내일 다시 합의하기로 했나요?
아니 그거는 나도 뭐 그냥 아이고 저기 저 이미 다 정한데 그걸 뭐 괜히 응해야 될 이유도 없는 것이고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죠.
네.
그럼 후보님이랑 언제쯤 상의를, 후보님이랑 언제쯤 상의를?
그죠? 네? 아, 그러니까 그것도 뭐 그것도 사실 보고도 해야 되고 그죠?
아,
또 후보는 또 혼자서 딱 그렇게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어,
중요하게 이제 자문을 받아야 되고 그런 거죠. 근데 뭐 제가 볼 때는 의미 없는 거예요. 지금 거기서 뭐 지금 이 하루 만에 또 무슨 여론조사를 또 하겠어요.
그 여론조사 시점은 혹시 제안할 때 어- 언제 하자고 했나요?
네?
여론조사, 여론조사를 내일부터 하자.
내일 하자고. 내일부터. 어, 내일 합의하고 바로 즉각 십일 어,
합의하고 내일 바로 하자고 국힘에서 의원님한테 연락을 줬다는 말씀이신 거죠?
어, 어 그렇죠. 네, 네.
어,
음.
근데
근데 이건 뭐 더 이상 공개하면은 좀 곤란할 것 같고, 예, 예.
예,
또 문항에 대해서도 여론조사라는 게 문항 내용이나 문항 물어보는 내용이 하, 그 합의가 돼야 되잖아요.
예,
그죠?
예.
그 다음에 방식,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전제되지 않은 일방적인 거는 전혀 효력 발생이 안 하니까.
음,
그러니까 이제 한쪽하고 다 국, 당하고 그 우리 쪽하고 그래서 그 합, 합의안 만들자. 그러니까 그런 취지예요.
음,
그래서 그 조사 결과로 단일화를 하자라는 제안인 거예요.
어, 그렇겠죠. 십 일 이전 단일화를 하자. 근데 그런 취지겠는데, 그거 지금 와가지고, 아, 그것도 현재, 그것도 지금 현재 불가능할 것 같아. 그죠? 오늘이 며칠이에요? 십 일, 구 일.
구일.
그럼 내일 해가지고, 내일 해가지고, 또 그 다음에 그걸로 전당대회.
내일이 십일.
이게 이미 아닌 것 같아. 예, 예. 그래서 있을 수 없는 일정이 같기도 하고. 그래요. 그래서 한번, 그러나, 뭐, 온 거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,
후보님 생각을 해보셔야 되니까.
아,
우리도 법적 일정이나 그것이 정합성 이런 것을 다 검토를 해봐야 되니까. 그죠?
네.
예.
하지만 부정적인, 부정적인 건가요? 일단은?
그거, 그거 뭐 당연히죠. 예.
왜냐하면 일정상 불가능하게 물리적으로 힘들어서 일정이 십일 일까지 얼마 안 남아서
네? 아니, 뭔가를 결정을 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아, 공당인데 뭐 법에도 정합하지 않는 결, 결정을 뭐 했다.
어, 어,
국민들이 다 웃을 거 아니에요.
음,
또 시기와 일정이 다 문제돼요.
음.
음. 그래요. <laughs> 잠도 못 자고 그래서.
만약에 그 한덕수로 이름을 올리면은 우리 여기서는 할 수 있는 게 국민들한테 호소하는 방법도 도와달라고.
네. 그리고 오늘 여론조사 한다는데 우리 여기서 그래도 상당히 알잖아요. 그리고 표본이 있잖아요. 그럼 여기서 한 아, 몇십 명 정도는 아 여론조사 그 토론했다 그러는데 한 명도 나 오래 책임 당하는데 좀 난 처음 봤다는 거예요. 전화도 안 오고 있는 거예요, 여기. 그럼 벌써 성향 다 파악한 저는 여론조사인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, 그죠?
여론 조작.
예, 여론조사겠지. 여론조사가 아니라 여론조사겠지, 맞아.
그 이번 기회를 잘 넘기면은 잘못하면 김문수가 국민 영웅 될 수도 있다고.
아니요, 저는 아, 저 제가 느낌이 있어요.
아, 느낌이 있어요.
느낌이 있어요. 막, 그, 한두, 이거는 망가지면 이제 전부 다 망가지고 그 책임이 굉장히 무겁고 앞으로 그 지탄 받을 거고 지금 이제 이미 무리수로 오늘 날짜로 이미 다 이제 사실은 아무 방법도 없어. 그 이제 그 선, 아주 외로운 선택밖에 없, 안 남은 건데 그걸 아주 지혜롭게 잘 갈 거예요. 너무 그렇게 어? 옛날에 제가 그, 그 뭐 우리 민주당 그 저기 저, 저기 대통령 저 저 비서실장하고 디제이도 그 합당 다 끝났다고 그러고 다 고향 가고 이제 다 깨졌다고 막 그러는데 근데 총재가 맨 마지막에 집에 앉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면 다 맞아 죽을 텐데요. 그러면 제가 디제이 한번 만나가지고 최종적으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올까요? 그러니까 아 그게 될까? 그러면 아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. 가서 딱 만나니까 와 저를 그렇게 반갑게 맞이하는 걸 처음 봤어요. 그리고 그날 합의 다 그러면 어떻게 확인하면 디제이가 되냐고 그러면 저 하나갑 선배 저기 저, 저 한광욱 선배 그 케이티한테 어? 이기태 총재한테 보내가지고 확인하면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확인하고 그 다음날 바로 토스 바로 그거 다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죠. 그거 그런 거예요. 그냥. 이거는 결혼 같은 경우는 막 이거 저 아니면 막 이게 끝까지 튕기기도 하고 뭐 그러는 거지 뭐 그죠? 아, 아이씨 너 아버지 뭐 네 맘대로 해 그러다가 없다고 어? 막상 이제 다 이제 시간 다 지날 때 막 그럴 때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냉철하게 마지막 생각을 할 때 그때가 되든지 안 되든지 나는 그 기회는 남아 있다고 생각해요.
정치는 하루하루 다르니까요.
그럼요. 그럼 아 득실을 맨날 계산해봐야지 이제 뭐 그렇죠.
하루하루. 예.
내 내 물건값 저울 질리고 다.
가만있어, 저 박의원.
음.
이 저거 저거 좀 빨리.
그래요, 그래요.
감사합니다.
네.